중국의 삼국시대는 참으로 어려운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그때 오나라의 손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그때 유명했던 조조와 유비에 대항하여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이 있습니다. 부하들의 가능성을 제대로 알아서 적재적소에 일을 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형인 손책이 세상을 떠나면서 동생에게 이러한 유언을 했다고 합니다. 전쟁하여 천하를 빼앗는 일은 너가 나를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부하들의 능력을 이끌어내어 의욕을 가지게 하는 것은 내가 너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 실로 손권은 열아홉 살의 나이에 가문의 수장이 되었고 그 능력으로 오나라를 내적으로 정비하고 군사력을 정비하고 증강하여 영토를 확장하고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얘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 소리를 잊게 해야 하고, 잘 가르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 뜻을 잊게 해야 한다. 쉽게 얘기하면 보수적이고 옛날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가문의 대를 반드시 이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마다 다음 세대에 대한 걱정을 매우 많이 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가 지금의 세대를 제대로 이어가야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처럼 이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를, 무엇을 이어갈 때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나의 영적 신랑이 되신 예수님의 뒤를 이어가야 합니다.
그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자가 되는 것은 제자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인격과 행동과 삶이 주님의 뒤를 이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제자가 되는 것에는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때 그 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지 않고 쉽게 뭐 형통하게 제자가 되겠다는 것은 그런 성경적이거나 역사가 말하고 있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을 봉독해 드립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가장 먼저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자기라는 말은 이기적인 자기를 말합니다. 자기의 이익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주님께만 유익이 되고 주님께만 영광이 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것이 얼마나 절실했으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습니다. 나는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다. 심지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는 내가 날마다 죽노라, 이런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직하게 자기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라는 사람은요, 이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내 중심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부부관계에서도요, 어쩌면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인지 몰라요. 그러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주의 뒤를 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습니다. 한 걸음 걷는 것일 수도 있고 온 나라를 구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알았으면 실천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두가 져야 할 십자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사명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것이고 그 사람이 주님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하늘의 자리를 버리고 사람이 되셨다. 사람이 되시되 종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이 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부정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셨고, 그리고는 마지막 사명인 십자가를 지시고 죽는 길까지 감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의 고난의 모범을 우리가 닮아갈 때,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우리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처럼 은 삼십 때문에 주님을 팔아버리지 않았습니까? 말씀이 명령하시는 내 몫의 십자가를 진정 지고 갑니까? 잘 나가다가도 도리어 데마처럼 중간에 세상으로 가서 세속화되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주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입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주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엄청난 고난을 감당하십니다. 과연 나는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제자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그 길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길입니다. 그 길은 나를 부정해야 하고 부인해야 하고 주님이 내게 맡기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주의 고난은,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겠습니까? 한 남자가 노자를 따라 여행길을 떠났습니다. 그때 노자가 그 사람을 한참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쓸만한 구석이 있는 줄 알았더니 아주 형편없는 놈이네. 그 남자는 그 노자의 말에 못 들은 척 했습니다. 저녁이 되어 잠을 자기 위하여 숙박집에 주막에 도착했는데 그때 음식을 먹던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 남자에게 공손하게 큰절을 하는 겁니다. 그 남자는 아마 사대부의 아주 명문 집안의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서야 그 남자가 기세등등하게 노자에게 말합니다. 아까 나더러 형편없는 놈이라고 하셨는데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자네는 말이야, 눈을 치켜뜨고 있어서 잘난 체 하고 있는 사람이 틀림없네. 지극히 흰 것은 옅은 푸른색이 감돌아서 마치 물들인 것처럼 보이고, 덕이 가득, 가득 찬 사람은 어딘가 모자란 듯 보이는 법일세. 나중에 노자가 이런 말도 했습니다. 진정한 솜씨는 서투른 것처럼 보이고 진정한 웅변은 말 주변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진심이 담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진심이 담겨 있지 않는 사람은 말을 유창하게 하는 수가 많다는 거예요. 차라리 말을 어둔하게 하는 사람이 그 속이 진심이라는 아마 그런 뜻일 것입니다. 진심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순수해야 된다는 거죠. 꾸미거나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순수하고 정결하고 깨끗하고 진실하고 진짜 제자는 누구이겠습니까? 그렇지 못한 가짜 제자는 누구이겠습니까? 그것은 최초의 십자가 아래에 있던 사람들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봉독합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로마 군인들은 주님의 십자가에 가장 가까이 있었습니다. 나무에 달아야 하고 옷을 벗기는 일을 했죠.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었지만 주님의 십자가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무시했고 무관심했습니다. 십자가형을 집행하기 위하여 옷을 완전히 벗깁니다. 요세푸스 역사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옷, 입은 옷은 실제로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었다고 해석합니다. 아마 값이 좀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 군인들은 네 깃으로 나누어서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눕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앞에서 조금이라도 물질적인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상관의 명령을 따라 오늘 일을 빨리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 로마 군인들은 오늘 누구입니까? 물론 믿음을 가지지 않는 불신자들을 가르치고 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나는 아니겠지요. 그러나 나에게는 그러한 모습이 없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십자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찬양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어쩌면 로마 국민들과 전혀 다른 의미에서 주님의 십자가와 가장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것이 위선이나 거짓이나 말과 행동이 살아 움직이지 않는 형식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십자가와 상관없는 오늘의 로마 군인입니다. 말씀에 어긋나도 물질적 이득만 되면 서슴없이 말하고 행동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은 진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 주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참으로 죄송하지만 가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아래에서 주님의 옷을 제비 뽑는 내 모습이 없습니까? 만약에 내게 그런 모습이 있다면, 아니 그런 요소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오늘 이 종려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가짜에서 진짜 제자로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회개가 지금 있기만 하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출발을 할 수 있고 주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가 될 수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지금부터 자기를 부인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본문의 기록 말고 주님의 십자가 곁에 있었던 사람들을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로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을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처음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양쪽에 아마 살인 강도인 것 같아요. 사형을 받았어요. 흉악한 강도들이 양쪽에 함께 달렸습니다. 그때 한쪽 강도는 주님을 강하게 비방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조롱하는 거죠. 그리스도이라면 너도 우리도 구원해보라. 이렇게 강하게 조롱했습니다. 그때 한쪽 반대편에 있던 강도가 그 강도를 강하게 꾸짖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야 이 벌을 받는 것이 죄 때문에 받는 것이 당연하다. 그러나 이 사람은 언제나 옳으신 분이야. 이 벌을 받을 이유가 없는 분이야.
아마 그 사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쪽의 강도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 앞에 회개하여 주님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천국 백성이 되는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왜 영적으로 문자적으로 보면 십자가에서 가장 처음 구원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한쪽 강도였습니다. 두 사람의 강도는 모두 주님의 십자가에 가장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한쪽 강도는 영원한 멸망의 길을 걸어갔고 또 한쪽 강도는 영원한 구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중간의 십자가예요. 중앙의 십자가예요. 이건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한쪽은 멸망의 심판입니다. 한쪽은 구원과 상급입니다. 중앙의 십자가, 영원히 갈라놓는 이 역사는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십자가 앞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십자가는 우리를 구원하는 사랑입니다. 또 한편은 우리를 심판하는 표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진짜 제자가 누구입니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 자기를 부인하고 맡겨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가장 먼저 한쪽 강도처럼 주님의 구원의 십자가의 은혜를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를 믿게 하는 건 성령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들 다 이미 확신하셨겠지만 주님의 십자가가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는 그 믿음의 선택의 결단을 확실하게 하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십자가라는 주의 은혜로 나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믿음, 한쪽 강도처럼 받아들이는 믿음이 확실해야 됩니다. 물론 이 믿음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을 겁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이 믿음에 굳게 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아직까지도 예수를 영접하지 않았다면 오늘 성령을 통하여 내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성령으로 일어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더 적극적으로 이제는 주님이 나에게 주신 십자가의 은혜의 빚을 갚아야 합니다. 물론 공짜입니다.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말틴 루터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가장 값비싼 은혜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서 무엇이라고 고백했습니까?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 여러분들, 십자가의 은혜의 빚을 우리가 다 졌어요. 엄청난 빚을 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 헌신합시다. 주님을 사랑합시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주님을 위하여 봉사합시다. 주님 때문에 원수도 사랑합시다. 더 나아가서 주의 이름을 가까운 데서부터 땅끝까지 바울처럼 증거하는 자가 될 때 그 사람이 진짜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분명히 하는 귀한 말씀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 헌신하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리스도인, 주의 뒤를 이어가는 제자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겠습니까? 제임스 가필드는 가난하여 학교에도 갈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들 때문에 늘 마음이 아팠는데, 근데 그 어머니는 기도하면서 아들에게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훌륭하게 자라야 한다. 그리고 꼭 너는 너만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주어진 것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나누어 주면서 살아야 한다. 가필드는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어머니의 말씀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어머니의 말씀을 붙들고 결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드디어 대학 총장을 거쳐 미국의 이십 대 대통령이 되어졌습니다. 취임식 날 그는 노구를 이끌고 있는 어머니를 옆에 모시고 대통령 취임식을 하고 취임사를 했는데 그 취임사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저를 대통령이 되게 하신 분은 바로 제 곁에 계시는 어머님이십니다. 오늘의 영광을 어머님께 드립니다. 그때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가필드가 훌륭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한 번도 어머니를 원망하지 않고 끝까지 어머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성공했을 때 어머님께 영광을 돌렸고, 그는 어머니의 말씀대로 민족들, 모든 세계 민족들에게 나누며 살아가는 대통령이 되어졌습니다. 본문을 보면 또 다른 십자가에 가까이에 있었던 분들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먼저 여인들을 봅시다. 네 여인들.
주님의 어머니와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막달라, 이 살로메입니다. 이 사람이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이 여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물론 그때 이 네 여인들이 십자가의 뜻을 모두 알았다고 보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뭐 알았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네 여인들은 모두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믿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 여인들의 특징은 끝까지 주님을 따라간 겁니다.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아길 때에 시므온이 예수님을 안고 이렇게 말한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 상반절입니다. 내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어머니가 이 아기 때문에 마음에 칼에 찌르는 같은 고통이 있다는 예언을 했어요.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의 십자가를 보니 마음에 칼을 찌르는 같은 고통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마리아는 말씀의 예언이 이루어졌다고 믿었습니다. 이 네 여인들은요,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고 그리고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제자들은 도망을 갔습니다. 베드로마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네 여인은 십자가 앞까지 끝까지 따라가서 주님을 사랑했고 그리고 말씀을 붙들었는데요. 본문이 끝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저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넣으러 갔어요. 제가 한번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스라엘도 공동묘지가 무서운 곳입니다. 새벽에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넣기 위하여 달려갔다는 거예요. 정말 이 네 여인들은 끝까지 주님을 사랑한 사람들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붙든 사람입니다. 좀 더 넓게 쓰면 주님의 말씀을 붙든 사람들이에요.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도 요한을 봅시다. 이십육 절에 사랑하시는 제자는 본문을 쓴 요한입니다. 자기 이름을 쓸 수 없어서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말한 겁니다. 모든 제자들은 도망갔지만 요한은 십자가 곁에 있었습니다. 제자들 중 유일하게 주님의 십자가 곁에 있었던 제자입니다. 참으로 사도 요한은 끝까지 주님을 따라간 제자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유언의 말을 듣고 그때부터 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셔서 자기 어머니로 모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죠. 그뿐입니까? 요한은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까지 기록하여 정말 오늘날까지 주님의 재림까지 기록하는 계시를 받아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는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은 실로 끝까지 주님을 따라갔고 말씀에 붙들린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어떻게 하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조금만 어려운 환경이 있으면 믿음 포기해요. 조금만 관계에 상처 있으면 나는 이 교회 안 나가. 다 중도에 탈락하고 포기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아무리 어려운 환경, 아무리 어려운 관계가 있어도 우리 주님 끝까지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사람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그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사람이에요. 말씀 순종? 진짜 말씀 순종합니까? 눈에 보이는 예수님의 옷 같은 물질적 이득이 있으면 로마 군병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내 지위를 지키기 위하여서 대제사장들처럼 주님을 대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질을 얻기 위하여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팔아버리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재미가 너무 좋아서 잘 가다가 중간에 세속으로 가버린 데마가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저와 여러분, 끝까지 주님 따라갑시다. 끝까지 주님을 따라갑시다. 그리고 말씀에 붙들립시다. 그 사람이 주님의 뒤를 이어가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혹시 내가 중간에 낙심하고 있다면 이 종려주일 예배에 회개하고 정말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고 끝까지 말씀을 붙들어서 어떤 환경과 관계에서도 믿음을 반석 위에 굳게 지키는 주의 뒤를 이어가는 사람, 주님의 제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다 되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십자가 앞에 제대로 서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십자가를 중간에 두고 양쪽으로 구원과 멸망이 갈라지는 것처럼 잘못된 자리에 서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제자리에 서면 새하늘과 새 땅의 구원과 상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큰 축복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막달라 마리아.
부활의 첫 목격자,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것은 남자도 아니요, 제자도 아니요, 다른 사람도 아니요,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축복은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진정 저희들이 오늘의 마리아가 되기만 하면, 주의 제자, 고난에 동참하는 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이 되면 부활의 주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알려라, 부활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이 시대가 십자가 정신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어떤 자리에 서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